Bonjour, 네, 안녕하십니까, 신한길입니다. 이제 오늘 이제 런던 2일차인데 저 혼자 지금 이제 버로우마켓이라는 곳을 추천받아서 그쪽에 혼자 한번 구경을 갑니다. 제가 간단하게 여기 조사를 해봤는데 버로우마켓은 거기에 이제 몬먼스 커피라고 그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휴대폰 로밍을 안 해서 와서 휴대폰이 안 터져요. 그 길을 외워서 왔는데 일단 모르겠네요. 일단 지도는 안 보고 갑니다. 버스 번호를 외웠어서 그 번호 보고 그냥 갈 예정입니다. 확실히 근데 런던이 좀 날씨가 구린 것 같아요. 엄청 구려요. 계속 어두침침한 느낌? 그래도 프랑스는 좀 약간 해 뜰 때는 점심때쯤이나 그때는 이제 해가 있는데 그냥 계속 약간 우중충한 느낌이 많이 드네요. 그리고 막 으스스해, 추워. 약간 그래, 춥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으스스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휴대폰 지도가 없으니까 사람들한테 길을 물어서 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전에도 이제 버로마켓으로 가느냐고 제가 물어서 이걸 탔거든요. 계속 물어가면서 뭐 어떻게든 되겠죠. 또 뭐 와이파이 빌리면 되는 거고. 버로마켓 몬먼스 커피를 오늘 목표로 한번 가봅니다. 거기서 라떼 한 잔 먹고 오는 게 이번 컨텐츠. 우중충한 런던의 날씨. 일단 지금 이제 버로마켓을 가기 위해서 그 근처의 역에 지금 내렸습니다. 뭐 맞게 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또 사람들한테 물었거든요. 이런 느낌. 와, 저건 약간 시그니엘 비스무리한 이걸래. 버로마켓에 도착했습니다. 뭐 분위기가 여기서 이제 몬먼스 커피를 먹는 게 나의 임무인데, 오늘 컨텐츠는 이제 저희가 같이 이렇게 함께 만들어가는 컨텐츠, 뭐랄까 이제 같이 함께 이제 찾아보는 컨텐츠. 나도 아무 정보도 없고 여러분들도 아무 정보도 없고 그냥 마켓을 구경하는 그런 느낌. 시장 느낌에 그냥 광장시장이네. 광장시장이네. 광장시장 느낌 비스무리하길래 아, 광장시장 맞네. 일단 치즈도 팔고. 아무 사전 조사도 없이 왔는데 뭐 여러가지 막 파는 그런 마켓인 것 같습니다.
Excuse me, I have a question. Do you know Monmouth Coffee? Monmouth Coffee? Thank you. 와서 직진해서, 아, 몬먼스 커피. 아, 저쪽에 있네. 저 끝에 있네, 몬먼스 커피가. 여기 해산물도 이런 느낌이네요. 줄을 서야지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원두가 종류별로 이렇게 깔별로 많이 있는 것 같네요. 왜 한국인들한테 유명한지는 모르겠지만 손님들은 항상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What is the best menu here?
The hand trip like this.
Yes. 오, 사람들이 많이 바쁘네요. 일단 제가 주문한 커피는 이제 오늘의 커피를 주문했거든요.
Do you want some more?
Thank you. 자리가 없어서 일단 서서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와, 난 커피 맛을 잘 모르는가? 근데 뭔가 제 스타일의 커피는 아닌데 뭐 나쁘진 않네요. 프랑스보단 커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랑스에도 그냥 막 지나가다 들린 카페보다 맛있는 것 같아. 아, 제가 지금 뭐 이틀밖에 안 있어서 이렇게 이렇다 저렇다 할 이야기는 아니지만 런던이랑 파리는 분위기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떤 식으로 다르냐면, 그 서울로 치면은 파리는 서촌이나 막 그런 쪽의 느낌이 좀 많이 강하다면 런던은 논현, 뭐 약간 뭐 강남 약간 요런 느낌이 좀 더 강하다고 해야 되나? 아, 전 개인적으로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좀 더 뭔가 자본주의가 묻어져 있는 느낌? 전 파리에서 람보르기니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근데 어제 잠깐 돌아다녔는데 런던에 슈퍼카 4대 봤습니다. 파리에서 한 번도 못 본 거. 길 지형 자체가 슈퍼카 탈 수 없는 지형이지 않냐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요. 지형 이런 거는 좀 비슷한 것 같아. 런던이 확실히 좀 더 자본주의가 확실히 더 묻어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좀 더 뭔가 화려하고 프랑스 파리보다는. 뭐 제가 해외를 많이, 제가 지금 파리에서 사니까 자꾸 파리랑 이런 비교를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옮기. 일단 몬먼스 커피를 먹는 미션은 해내는 걸로 하고요. 발길이 닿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버러마켓, 이런 맥주 전문점도 있고요.
확실히 치즈 같은 경우에는 종류를 프랑스를 못 따라오네요. 음식 그냥 길거리에서 음식 먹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그냥 시장에서 사는 버섯들이 뭐 quality도 quality지만 종류가 이게 다 버섯이에요. 유럽은 재료 빨이 너무 세다. 뭐 제가 영국이랑 파리밖에 안 봤지만 오, 상당합니다. 몬먼스 커피를 먹는 컨텐츠를 했는데요. 런던의 몬먼스 커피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올게요. Bisous.